안녕하세요. 정의당 심상정 국회의원입니다. 저를 국민 생명안전 지킴이로 선정해 주신 시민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립니다. 어, 생명의 가치보다 앞선 것은 없습니다. 어, 기업하다 보면 그럴 수도 있지. 또 불가피한 일이야. 이렇게 생명이 부차적으로 취급되는 그런 사회는 이제 끝내야 합니다. 그래야 비로소 대한민국 사회가 생명존중 사회라고 불릴 수 있을 것입니다. 국민 생명 안전 지킴이로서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킬 수 있도록 국회에서 최선의 노력을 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시민 참여형 생명안전 시민단체 출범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